들어가지더라. 아까 하고 나니까 안 들어가죠. 예. 세 명부터 못 만나. 와, 근데 우리 이제 합방도 못 하겠네 그러면.
그렇죠. 그러니까 이 인까지만 되는 거지.
이 인까지 되면 이제 합방을 못 하지. 나랑 믹슈만 이 안에 갇혀 있어야 돼.
여기는 차라리 침대 갖다 놓자.
어. 나랑 믹슈만 갇혀 있고 한 명이 더 못 오는 거지.
아, 개웃기네.
여섯 시까지면은 그럼 만약에 만약에 막 저기 뭐가 나오고 하면은 만약에 나랑 믹슈랑 둘이 분석해야 되네.
그 사이에 뭐가 나오면.
아, 그 사이에 뭐가 나오면 그지?
어, 그 사이에 뭐가 나오면.
근데 그때까지 없을 것 같긴 해요. 이미 토치가 나왔으니까.
그치?
그지?
그 사이에 뭐가 나온다면.
자, 그러면 가보겠습니다. 우리 주인분의 계정. 예. 거의 한 백만 원 정도 돌리신 것 같고요. 일 등이 몇 번 되셨나요?
맞죠?
혹시 죄송한데. 이분은 사이즈가 보니까 일 등이 하나 됐네. 한 번.
와, 이게 일 등 힘든가 보다.
맞지? 딱 하나 됐어, 하나. 어, 그 다음에 금카팩 일곱 장. 근데 저거 까보니까 오늘 금카 하나 뜨긴 했거든?
그니까.
금카 하나 뜨긴 했는데 중요한 게 뭐냐면, 와, 여기서 금카가 삼억짜리 떴습니다. 웬만하면 안 나오더라고.
그치?
어. 아까 나래기가 토치 은카팩에서 후멜스 뛰었다고?
오!
어? 후멜스 내가 알기로 꽤 높은 오버롤로 하고, 오, 이거, 이거 뭐야? 야, 후멜스가 나름 그래도 스피드가 좀 이제 보완이 됐네요.
그쵸?
예, 예. 스피드가 백구까지 나오는 거 보면은 나름 그래도 이제 후멜스도 조금 페마가 이제 있기는 한데 그걸 떠나서 나름 스피드가 좀 보완이 된 시즌 등장을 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맞아.
그리고 무서운 게 약발도 다 가지고 다여가지고 뭐 수미까지 쓰는 사람 있겠는데?
페마가 너무. 슈팅만 버리면 돼.
슈팅도 백사야.
백, 어, 백삼은 괜찮다.
무난해.
되겠다.
어.
어, 괜찮다.
페마까지 있어가지고 뭔가 센터백 쓰기 아까울 것 같아. 저 정도면.
맞아.
발밑 일 티어예요. 와, 알겠습니다. 시세가 언제 어떻게 형성된지 모르겠지만 일단 우리 주인분의 계정 먼저 백만 원 정도 까면 얼마 나오는지 일단 비피부터 한번 까보도록 하겠습니다. 아홉 장입니다. 쿠폰은 홈페이지에 있습니다. 넥슨 홈페이지. 자, 아홉 장을 까서 일단 여기서 얼마 나올지.
맞아요.
얼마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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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십삼억 구천만 원 정도 일단은.
십삼억 구천.
Drop the Beat 노래 제목이 따로 없습니다, 형님. 예, 그냥 클럽 음악이라고 돼 있어. 음악은 저도 제목은 모르겠어요. 자, 일단 팔억 이천까지 주머니에 우리 주인분과 챙겨드렸고요. 요거 일곱 장도 한번 가보겠습니다. 일곱 장 까면은 일곱 장 오억 오억 삼억 오천 사억까지 해가지고 오억 한 구억 가까이 나온 건 없고요.
음악의 노예님 서티비 구독 감사합니다.
삼십억 오천만원.
뿌꾸, 뿌꾸 형 풀영상 채널 가면은 그 쿠폰 어떻게 쓰는지 나와 있어.
음악의 노예 형님 어서오세요 형님.
그거 한번 확인해보세요.
네네네. 에, 제 거 풀영상 채널에 있습니다. 다 쓰는 방법.
계속 확, 계속 말씀드릴 수가 없으니까.
자, 일단은 팔억에다가 두 번째. 자, 팔억에다가 십억 가까이 나와주고 있고요. 뭐 이렇게 해서 막 십이억이면 좋겠는데 구억이고요.
오, 나쁘지 않아요. 그렇죠.
한 번 더. 자, 구억에다가 한 이십억 근처는 안 나오네요.
우와.
칠억.
와, 이거 이십억이 어떻게 먹는 거야?
아이, 제기래. 모르겠어. 나도 이거 한 번도 먹는 걸 본 적이 없는데 사실 이게 레전더리 아니면 잘 안 나오나 봐, 믹슈야.
그렇죠, 그렇죠.
예. 레전더리가 돼야 나오나 봐요.
이십억은 지금 어떻게 먹는 거야?
일단은 비피 믹슈 형은 저기서 이십억 뽑았다고? 그랬어, 믹슈야? 니가?
아까 낮에 뽑았잖아.
어, 그랬나?
그래서 내가 말한 거 아니야. 너 한 번 해봐 했는데 이십억 먹었잖아.
나도 아까 내 본캐에서 떴어.
<laughs>
자, 일단은 비피는 기본적으로 좀 많이 나오는데요. 여기서 이제 노스텔지아 팩이 제일 좋아.
맞아요.
예, 많은 분들이 좀 궁금해할까봐 여기서 하나가 더 있네. 노스텔지아 팩이 제일 좋더라고.
와, 저 삼십억 원 먹고 싶다.
물론 노스텔지아에서도 말도 안 되는 선수가 이제 나오면은 금액이 싸지만 막 베컴이나 이런 거 나올 수도 있거든. 십팔억 오천만 원.
와.
금액 십팔억 오천. 나 토치 갈게요.
아이따마 머머슬님 별풍선 백 개 짱짱 짜장짱. 레알 삼십억 내로 오파 크로스 좋은 선수 누구 있을까요?
베일이죠?
베일 가셔야죠 형님. 예, 예, 예.
크로스만 보면.
어, 기아레스 베일 가시죠 형님. 근데 어, 베테랑은 좀 비싸고 그 밑에 시즌 찾아봐야 될 것 같은데 형님.
그렇죠. 음.
자, 아니면 맞아, 피구도 괜찮네. 엠씨 피구. 근데 엠씨 피구도 사십억 넘어.
아, 맞아.
은카 달면 비싸더라고.
크로스만 볼 거면 피구도 괜찮긴 하지.
자, 그 다음 여섯 장까지 한 번 더 이어서 가보겠습니다. 우리 주임은 여기선 이제 top 삼백짜리고요.
오케이.
여기서 뭐가 나올지. 예, 여기서 방금 나왔던 그 친구 아니야?
맞아요.
아이, 자.
똑같은 선수 또 뽑았어요. 복붙.
아니네요. 다른 선수 같은데요. 예, 추아메니 형님이고요. 그 밑에 삼백이다 보니까 금액대가 이렇게 나오는 거.
똑같은 팩 맞고요.
예.
형님, 피파 관련 내용은 아니지만 서울이 리버풀 쪽으로 엄청 가깝다네요.
이해를. 아, 오늘 감사합니다 형님. 고맙습니다. 자, 일단은 저희가 아홉 장까지 한번 이어가지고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서 요거 한번 안 나오나? 야, 솔직히 천이백 오강팩 한번 나와주면 좋아.
그치.
인생 살다 보면 일단 저런 거 한번 걸려야 되는데 우리 주임은 대신 일강팩만 이렇게 나오니까 우리가 빡이 치는 거야, 빡이.
와.
오강팩은 슈 안 주나 이거?
와.
야, 삼기라. 와, 이거 봐. 이게 진짜 아까 말했지. 노스텔지아나 이쪽에 안 줘.
노스텔지아 진짜 좋은 팩이야.
이게 형이 못 뜨는 게 아니라 믹슈 알지? 이 팩 자체의 확률적인 문제야.
못 띄우고 있고요.
갈게요. 자, 여기에서는 어 우리 헤수스 형님이고요.
코로나. 누가 봐도 코로나.
가격 일억 육천입니다. 헤수스 형님. 밑에 오타멘디 지단, 그 다음에 바샤크르 쭉쭉쭉 갈게요.
당당히 불러.
자, 한번 더 열세 장까지 한번 가겠습니다.
<laughs>
다음 본캐는 아니야. 본캐 조금 이따가 형님.
아, 저 형님 불쌍한 저 형님 먼저 이름 줬는데.
자, 이 형님은 누군가요? 윌리안. 야, 여기는 근데 믹슈야.
윌리안.
솔직히 딱 까놓고 얘기해가지고 패키지 자체가 퀄리티가 있잖아.
여기는 별로다. 그러니까
퀄리티가 메인팩을 건드는 게 아니고서야 살짝 서로 선을 넘는다. 어? 아, 바란이네요, 바란.
바란, 아, 라모스는 좋았을 텐데.
자, 토츠 바란이 이렇게 나와주면 진짜 기분 좋을 것 같은데 일단 엘에이치 바란입니다.
맞죠?
우리의 퀄리티는 어디까지 끌어갈지 한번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서베로 오늘 안 합니다.
서간벨은 아마 형님 내일 할 것 같고요. 자, 가겠습니다. 여기서 아마 어떤 분이 이런 거 먹은 사람도 있더만. 야, 이거 신청한 사람 없었냐, 미쳐. 이십일 토츠 이거 오강팩? 오 top price 혹시?
탑프레스 있어요.
이거 없었어? 있지?
한 장.
그래, 이거 이거 신청한다고 했거든, 어떤 분이. 이거 진짜 안 나올걸 이거? 이거 봐, 여러분들 삼 강밖에 안 나와 이게. 참내 진짜 나 화딱 지나가지고. 이따 네 본캐에서 뜰 것 같다. 에이, 씨지비 형님 또 그거는 이제 바램은 나쁘진 않은데 저는 그렇게까지 바라지 않습니다. 그렇게 바라면 제가 나쁜 놈이죠.
저 기본 백오십이라고?
십사억. 이거 십사억.
진짜?
예?
기본 백오십억이라고?
그래, 저 팩이 장난 아니래 빅쇼야. 나도 보고서 화났다니까 그때. 어. 지금 대충 까는 것 같은데? 라고. 아이 형님. 아,
맞아요. 정확히 보셨어요.
아 형님 진짜 왜 그러세요? 제가 형님이랑 그래도 어떻게 보면 잘 알고 지냈던 사이인데 사강! 저 형님 뭐야 진짜 장난치는 것도 아니고 믹슈야.
농담.
잠시만 믹슈야. 지금 이거, 이건 이거 괜찮은 것 같은데?
어떤가요?
이거?
아, 이건 좋은 것 같아.
여기서 만약에 날강도 닥하면 나 이거 진짜 오늘 빤 바, 바, 받아 제껴도 되나 안 되나?
형이 좋아하는 선수는 아니네.
누구야?
앙드레 이십팔 억.
이십팔억.
오, 뭐야?
오.
괜찮은데?
앙드레는 그냥 강화 재료 정도의 느낌인 것 같은데, 자, 어, 어떻게 괜찮, 괜찮, 나쁜 느낌은 아니죠, 여러분들?
어, 괜찮은데? 오, 잘 떴는데?
막막, 예.
쿠폰이면 안 되면 우리도 어쩔 수가 없어.
예, 쿠폰 입력 안 되면 형님, 저희도 어떻게 해드릴 수 있는 부분은 아닙니다. 그게 이제 아마 공지사항 통해서 좀 더 날짜를 또 변동한다든가 해야 될 것 같고요.
그렇죠. 아론 램지. 맞아요.
자, 램지에다가 사키리, 예, 나와줬고요. 꼴찌 같은데, 아이, 진짜 이거 지금 꼴찌라고 하시는 분 좀 오늘 저랑 퍼포먼스 안 맞으신다. <laughs> 할게요.
뭐지? <laughs> 자, 실판이고요.
자, 여기서 얼마가 나올지, 예, 가보겠습니다. 자, 우리 주인분의 베르 하위스 오억이고요.
하위스 우어.
자, 밑에 베르베인, 그 다음에 포파나. 야, 오억짜리가 많이 나왔네. 왜 그래, 상일아, 또 형이 뭐 잘못했어?
아니, 뭔가 이게 뭔가 딱 팍 느낌이 오는 게 없냐?
야, 상일아, 백짜리 이상인데 백삼, 오억짜리 이렇게 많이 나왔는데?
아니, 뭐 우리가 원하는 팩은 없으니까 뭔가
상일아, 너 진짜 그렇게 생각하는 거야? 아니면 일부러 억까하는 거야, 이거?
억까하는 거야.
아, 그치? 와, 나 놀랬잖아, 임마.
<laughs>
아니야, 이 친구가 지금 억까하는지도 모르고, 이거 진심, 야, 니가 한번 까봐, 상일아. 니가 깐 게 오억짜리가 나와, 여기서.
아니 근데 아니 근데 이게 진짜 북구형이 이거 이거 맞는 거야? 아니 근데 오늘 이제 처음이어가지고 일단은 까볼게요. 저 백삼 똑같아요.
아니, 상길이가 오늘 왜 이렇게 진짜 아무것도 모르고 설치지?
백삼 가서
상현아, 걔잖아. 폰테 오억이야.
아, 비슷한, 아, 이런 팩이네.
내가 백짜리에서 이걸 다 띄운 거야.
아, 아, 그러네, 그러네. 잘 띄웠네. 어, 나쁘지 않아. 계속 가봐요. 계속 가봐.
와, 나 이렇게 싸가지 없는 놈 진짜 오랜만에 보네.
여러분들 저 한 장 깠습니다. 한 장. 지금까지 한 장도 안 까다 단 한 장.
그러니까 왜 그렇게 그동안 까불었던 거냐고 내가 물어보는 거야. 예, 아무것도 모르니까 설치는 거겠죠? 아, 감사합니다.
거기 종은 뭐야?
자, 우리 예술 도전 형님 감사드리고요. 예, 일단 모건입니다.
먹어.
모건이 삼 카 나왔고요.
삼카.
단테에다가 오그본나 오랜만입니다. 쭈르르르르르르르르 가겠습니다. 자, 나머지 금액대 우리 여러분들과 함께 어, 금액을 한번 정산해주고 있습니다. 네, 우리 미끄기 부대 형님 죄송합니다. 자, 여기서 나오는 팔 번에 바로 그 선수는 누구냐면요, 바로바로 그 선수 오스카입니다.
오스카.
믹슈의 남자고요. 자, 밑에 로베르토에다가 모이산드로까지 등장해주면서 금액대 쭈리리리리릭 다 합산하겠습니다.
남자.
오, 근데 생각보다 이거 구십육 개까지 하면은 일단 여기는 최소 못해도 예, 뭐 얼마나 먹을 거 아닙니까, 믹슈님?
생각보다 진짜 안 나오는, 안 나오는 것 같아.
다 합하면 비피 많이 깠잖아요.
아니, 오빠가 그러더라고.
웃방이 새끼 말 믿지 마. 저 새끼도 아무것도 몰라.
<laughs>
마지막에 웃는 자가 진짜 웃는 자인데.
크루트와 은카는 싸요.
자, 모그가 사카입니다. 칠천사백구십에 밑에 보니까 태유에다가 안느. 믹슈야, 자 이제 이제 여기서 일 등팩을 네가 까봐.
안녕, 오랜만이다. 어, 일 등 가라고?
일 등팩 까고 그 다음 금카팩에서 한번 우리 승부 봐보자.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어.
이거 일단 그러면 이거 은카트 그냥 끝나는 거 아니야, 그치?
에이, 우리 믹슈 한번 약간 퍼포먼스 한번 신나게 한번 보여줘봐.
자, 오버롤 백삼이는 선수팩 삼에서 오 강인데 한번 가볼게요.
그래 그래 그래.
아, 달려보자.
어, 믹슈야, 사람들이 너를 뭐라고 할지언정 나만 믿고 따라와. 네가 여기서 보여주면 돼.
어, 이거 느낌 있다.
디어스터.
뒤어?
아니다 아니다.
아, 아, 팔리냐?
아이씨.
칠억 이천. 자, 주인분 일단 금카팩에서 일단 금카 한번 뽑아볼게요.
잠시만 상이야, 잠시만.
왜요?
너 지금 장난쳤어?
아, 잠깐, 아니, 아, 이거 방송 못하겠네, 여기. 오늘 열악, 환경이 너무 열악해.
네가 아까 전에 억까.
오늘 환경이 너무 열악한데?
여러분, 얘 지금 장난쳤죠? 팔리냐 하면서 약간 물음표.
아이, 선수 이름을 불린 거잖아. 팔리냐? 선수 이름 부른 거잖아.
너 되게 띠꺼웠어 말투가.
<laughs>
마치 안 팔리는 선수인데 팔리냐고 물어보는 조리돌림만.
잘 팔려, 형. 잘 팔려. 형, 진짜 이거는 진짜 선 넘는 거야, 형. 지금 팔리냐 보면은 잘 팔려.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갈게요.
오, 되게 자연스럽다. 아니 어떻게 이렇게 주인분을 조리돌림할 수 있지?
야, 조리돌림이 여기 남았잖아. 여기서 우리가 금카 먹으면 끝나는 거 없이 그냥 또 끝이야.
자, 여러분들, 그러면 여러분들 제가 한번 여기서 금카팩을 가볼 텐데, 여기서는 일단은 육 강에서 한 삼억에서 오억짜리가 보통 많이 뜹니다. 미리 얘기할게요.
맞아?
삼억에서 오억짜리인데 저희는 그 이상 뛰어넘어야 돼요.
업이다. 스페인? 하비 가르시아.
자, 보통 봐라 봐봐. 어, 삼억에서 육억.
아, 이억은
자, 자기야 갈게요. 예, 수원 사는 청년님 감사합니다. 자, 여기서 금액을 한번 조금 넘어서, 어?
어? 십구 번?
이거는 좀 세 보이는데?
쿠티뉴! 금카? 루카 아우.
아유, 까비 까비 까비. 믹션 오억 맞지? 그러니까 삼억에서 오억 사이가 보통 많이 나와. 너도 한번 해봐.
분명 북한 처음에는 이억이 나오긴 했는데 일단 엠씨 쿠티뉴 보면서
어, 보통 이 정도 금액대가 많이 나옵니다. 제가 아까 말씀드렸듯이.
한 장 또 가볼게요. 그러면
근데 이러다가 만약에 비싼 선수 막 금카도 나올 수도 있어. 살다 보면.
엘에이치다.
자, 우리의 육화.
브라보. 예. 봐봐, 이억대. 그 다음에 이제 보통 오억, 이억, 오억, 이억, 오억 순이야.
아, 아, 이오 이오 이렇게 하는 거야?
예.
좀 살짝 별로긴 한데.
그러니까 한번 해봐.
<laughs> 잠깐만.
한번. 여기서 네가 이제 레전드 쓰면 되지.
한 장 가볼게요, 그러면. 약간 뿌까지 저 여러분 똑같이 이억이 나왔으니까.
어, 어, 아까 전에 이러다가 우리가 모그금카가 한번 나오긴 했는데.
자, 이 형님은 아루뚜루가 이억.
어, 잠깐, 상현아 그만 좀 해. 상현아, 너 이제 그만 좀 해봐. 형이 한번 해볼게. 너 지금까지 좀 약간 대충 까는 작전이었던 것 같아서 잠시만. 이게 금카가 한번 나와줘야 여러분들 좀 우리가 웃으면서 할 텐데.
어, 최미다. 최미다.
자, 저는 일단 확실한 거 아니면 승부를 안 볼게요.
너무 안 뜨는데?
자, 엘에이치
엘에이치 차라리 가능성 있어. 이런 게 가능성 있죠, 형. 핀란드! 금카?
야우! 자, 요것도 지금 사억대. 육 화가 보통은 많이 나와요. 이게 육에서 팔 강이기 때문에 오 화보다는 육 강짜리가 보통 나오는데 이름들 자체가 우리가 이제 막 많이 쓰는 약간 그런 선수는 아닌 것 같아요.
와. 와.
사억대.
아까 이십억짜리 진짜 잘 떨어졌던 거야.
자, 혹시 우빵씨 저희 얼마 떴어요? 저희가 이분이 백만 원 정도 지르신 분인데 얼마 떴는지 금액을 한번 들어볼 수 있을까요? 백만 원에 얼마인가요?
이백삼십억 이상 떴어야 돼.
아, 이백육십팔 억 이 점 육 배.
이백육십팔, 이 점, 아, 네.
마일리지 안 썼지?
어, 없었던 것 같아.
마일리지 안 쓰고 이 점 육 배면은 여러분들 뭐 요새 보통의 패턴인 것 같은데요.
근데 지금이 맞는 것 같아. 그러니까.
그러니까 세 배가 좀 힘들어요.
그래서 빠친코 추천하는 거야 마는 거야 어쩌는 거야?
세 배가 여러분 그냥 진짜 안 떠.
어, 이 점 오 배가 이제 지금은 여러분들 아셔야 돼.
어.
이게 세 배까지는 여러분 아시잖아요.
세 배가 진짜 안 떠, 근데.
어.
어.
하지만 여러분들이 보시기에 좀 만족을 못할 수 있다면 일단은 좀 사과드릴게요. 죄송합니다.
바지 내리고 싶네. 아우, 내려드릴까요? 아우, 허벅지를 보여줘. <laughs> 아니, 뭐야.
믹슈님, 지금 금액대가 약간 믹슈님이 보시기에는 만족이 못할 수 있잖아요. 그래서 그 부분을 한번 정리해 보셔야 돼요.
그렇죠.
피피까지 가, 저거 저 얼마 안 되니까.
어. 진짜 안 뜨긴 한다.
예.